우리 아이 첫 이유식을 위해서 이유식 용기를 다 구매하고 씻었습니다. 소독도 다 했고요.
진짜 많아요, 진짜.
칼도 신기하네. 플라스틱 같이 생겼네.
응.
그럼 내일 보시죠. 얘가 잘 잤어? <laughs> 아이고 잘 잤어요. 오늘 우리 세울이 이유식 처음 먹는 날인데 먹을 준비 됐어? 이유식 먹을 준비 됐어? 응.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일단 먹, 먹자.
어, 궁금해. 이거 뭐야? 오, 오, 바르기 시작하는 거야?
오.
여보, 무서워. <laughs> 세율아, 여보 봐. 뜨거운가? 안 뜨겁지?
어, 좀 뜨겁다.
맛있어? 오, 어, 더 줘, 더 줘.
오, 더 줘요. 오.
오.
준비됐네, 우리 세울이는.
응. 세울이가 잡고 먹을래?
어, 잡아봐. 아! 오, 잘해. 오, 잘해. 잘 먹는다.
맛있구나.
어, 입맛에 맞나 보네, 이 쌀이. 다 먹고 마지막에 닦아줘야 된대요.
얘 세울이 침으로 지금 묽어졌어.
음.
어, 그 왜 짜장면 묽은 거 같아.
아,
<laughs> 내가 만든 물기는 이게 아닌데.
아밀라아제 때문에.
어, 오구 오구. 아이고, 야, 이거 먹고 너 맘마도 먹어.
맘마,
여기 눕혀서 바로 먹이면 돼. 여기 시트에.
음, 어, 엄마 좀 남길까?
알아서 세울이가 남기지 않을까라고 나는 생각해. 그 조절하는 법을 이제 맡기려고.
응.
아휴, 아이고 맛있어.
<laughs> 아우 귀여워. 혹시 막 알러지가 올라오거나 하면 병원 가면 돼. 그래서 오전에 이유식을 하래 주로.
응. 아, 그래서?
어. 세울아 요만큼 먹고 분유 먹을까 이제?
아,
이게 침이라고 보면 돼 남은 거는.
아.
이제 맘마 먹자.
아이고, 맘마 주세요. 기특해.
맛있어. <laughs>
이유식 첫날 동안 이만큼 또 먹었습니다, 세울이가. 아, 이거 아, 힘들구나 이제. 요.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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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 <laughs> 예.
아, 맘마 맛있게 드세요. 자, 오늘 세 번째 맘마 날이에요. 아, 뜨거운지? 음, 괜찮아. 아, 아.
뭐 안 먹어볼 거야?
소고기야.
맛이 어때?
음, 우선 내놓으시오.
음,
<laughs>
고기 좋아하는구나.
피물 하나도 안 뺐는데. 빨리 <laughs> 호박 집어 던졌어. <laughs> 양 많으니까 많이 많이 먹어.
감자가 맛있는데 세울이는 감자 이유식이 별로 안 좋은가? 많이 안 먹었네. 음, 많이 남겼어. 한 이삼십 먹은 것 같아. 대신에 소고기를 이렇게 질겅질겅 씹고 있어요.
소고기를 씻어주고. 모양은 이상하지만 소고기, 브로콜리, 스틱. 생각 없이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쌀가루가 좀 건조하다 보니까 부어졌네요. 공깃돌인 줄.
소고기, 단호박, 스틱. 한번 전자레인지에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가 이게 타버려가지고 돌덩이 쿠키 맛이 된 이후로 찜기에 한번 쪄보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응가 아니고, 응가 아니고, 응가 아닙니다. 소고기 단호박 스틱. 찜기에다 찌니까 좀 찰기가 있고 딱딱해지는 게 없어서 먹기는 나을 것 같은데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우리 세울이가 한 입에 많이 와구와구 넣는 겁없는 타입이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소분해서 냉동실에 얼려볼게요. 세울아, 양배추. 맛있나? 단맛 나지?
할머니네 갔다 온 사이에 직구한 스토케가 왔습니다. 어제 운다. 그래서 이 주 만에 온 스토케 트립트랩 베이비 세트. 베이비 세트로 잘못 사가지고 배송 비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laughs> 싸게 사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쓰던 얘가 이거 bouncer 겸 테이블인데 여기서 이유식을 먹였었거든요. 네, 이거, 이거 겁내 흘려요 여기. 아, 이거 재당근 하는 기로 하고 저는 그럼 이제 트립트랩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되어 있고요. 설명서를 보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겁나 귀엽네. 근데 트레이가 들어가면은 어디 들어가죠?
이렇게 껴질걸?
아, 그러면 여기 높이에 맞게 들어가겠네.
음.
좀. 어쩜 이렇게 높이가 딱 맞죠?
그러니까 우리 거랑 높이 딱 맞는다. 일단은 박스 잔해들을 정리하겠습니다. Good! 우리 세울이 장기자랑 생겼네.
엄마 아빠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음.